아니 근데 엄마 나한테 마늘쫑 할 때 물엿을 넣으랬잖아. 물엿을 넣으면 이제 색이 까매지지 않는다는 거지?
좀 맛있으라고 넣는 거지.
꿀, 꿀 넣으면 어떻게 돼?
골라도 되겠지?
이게 이상하네. 내가 꿀을 넣긴 했는데 왜 이렇게 시커멓지?
응.
엄마랑 엄마 거랑 달리?
간장 넣어서 그렇지.
아니 엄마도 간장 넣었잖아.
응.
근데 내 거 왜 이렇게 까매?
간장을 많이 넣었나 보지.
한 숟가락.
마늘쫑 조금 했나 보지.
백오십 그램인가? 이백 그램인가? 프라이팬 이십사 정도가 꽉 찰 정도?
그럼 한 접시 더 된 거야?
그치.
마늘쫑 볶을 때 소금 조금 넣고 했던 것 같은데.
소금 넣으라 했어, 엄마가.
응.
그러면은 간장을 아주 조금만 그냥 맛만 내고 향만 내고 소금으로 간을 하라는 얘기였나?
아니야. 소금 조금 넣고 간장 꽤 많이 들어갔는데.
어, 까먹.
많이 까매?
<laughs> 어, 아니 나 지금 심지어 두 번째 한 거야. 처음에는 순서대로 넣다 보니까 그 전에 얘네들이 간장이 타는 거야.
어머, 그럼.
그래서 내가 다- 오늘 다시 하면서 양념을 미리 다 섞어 놓고 기름 넣고 볶다가 얘네들을 넣었어.
응.
색이 까매.
타지 않게 그때 물 조금 넣고 하잖아.
아, 물 넣으라고 그랬어?
그럼 마늘쫑 그냥 했어?
아니 엄마가 물 약간 자작하게 해서 살짝 데치듯이 하라며.
응, 살짝 익은 다음에.
응, 그럼 그 물을 따라 버리지 말고, 아, 물을 따르라는 얘기가 아니었어?
그리고 물 따라내고 했어?
그것째 하라는 얘기였어?
엄마는 조금 넣고 하고서 그것째 했지.
아, 따라내지 않고 물이 조금 남아있을 때?
응, 그럼 그래 안 타지.
미쳐버려. <laughs> 그래서 그랬나 보다, 그럼. 응.
너무 많으면 또 흥덩하니까 음, 조금 있을 때 했지.
어. 아, 따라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었구나.
그냥 하면은 타지. 든지 프라이팬이 아니라 그 오목한 데다 해야지 좋다고.
응. 아,
그래야 수분이 이렇게 얼른 증발이 안 되고 촉촉하게 되지. 그렇지 않으면 타, 거기다 하면 웬만하면.
음.